3점.
아, 뭐 잠깐이야 또.
줘.
재훈이가 카메라 가려.
너가 저쪽 봐.
어우, 씨, 제대로 봤네.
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아! 이게 들어가네.
2점. 이제 아, 이거 아니구나.
야, 천천히 달려.
원샷.
6점 차 아니다. 10점 이제 10점 차야 거의.
Nice shot.
Nice.
아니야, 한 명만 움직여.
오케이, 이거.
잡아야 되는데.
아웃, 아웃, 아웃.
잡히는 거잖아. 아홉 개, 아홉 개, 아홉 개.
천천히 템포 줄이고.
조용히 형이. 박스, 박스. 아우! 3대2. 샷!
자, 7점이에요, 7점. 침착하게.
올라가!
2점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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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현아 이쪽으로 와. 아니 네가 와. 내가
공격 시간 10초.
다시 다시 3점
나이스!
2점.
세 개, 세 개.
타임이요, 타임, 타임, 타임. 미안한데 타임 있어요? 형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너무 지금 밀려.
아, 아파!
지금 리바 털릴 수밖에 없어. 박스가 안 되잖아. 진행이 형이 들어와야지. 형태 형, 아니 형태 형 들어, 형태 형도 들어와요. 나 내가 빠질게.
선수 교체.
아우, 아파.
형태 들어와요. 체인지.
이거 어디 쳤어?
아, 진짜 딴 거 필요 없고요. 재현이 형만 잡아, 재현이 형. 안 보이는데 바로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.
끝났지? 시작.
야, 뭐야 이거 씨.
3점.
왜 이렇게 안 들어가? 다시 봤으면 가고 나 올라가고.
아 진짜.
누가 우리 팀이에요? 제가 51. 누가 우리 아빠 팀이에요?
잠시만. 이거.
다행이다.
야, 내가 딱 치면 안 되는 거라서 나가고 있는데. 공격 의지가 없으면 부는 거 아니야.
제발 이거 하면 안 돼.
위험해.
제발.
이쪽으로 와야지.
제발.
안쪽으로 들어와.
안 돼.
안쪽으로 들어와야 돼.
이건 동영상 아니면 이거 해야 돼.
너 양말 어디 있어?
이건 내가 할 거야.
파울.
아, 잠깐. 1장 비앙코 군단 등장. 2장 응, 아버지.
어허.
3장 이거라면 최고 대경기.
아, 아까비!
너 위험해. 저기 올라가 있어.
이거
동생 내려왔잖아.
1장 달랄게. 1장 달. 안 돼. 잘도 안 돼.
살리. 나가.
없다. 아따, 안 들어간다.
서로 안 돼. 둘 다 점수가 안 돼.
천천히 천천히 파울이니까.
2점 플러스. 아, 48대 53. 48대 53.
조금만 죽여줘요. 10초에 시작해. 15초에 지금. 시작해요. 형이 마무리해야 돼. 패스 안 했거든.
뭐야? 사이드. 왜? 밀렸어. 영훈한테 패스 밀렸어.
막으려면 못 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. 왜 안 들어가? 박스 박스! 공격을 하니까 박스! 사람 못 잡게! 영훈이 영훈이. 아유 씨. 바로 얻으려고 막으면 이거만 막으면.
원샷.
박스 확실하게 해요. 박스.
이거 4쿼터야?
응.
벌써?
좋아.
때리지 아이. 나이스.
10초.
사이드. 아이. 주현이 왜 이렇게 안 쏴?
파울! 파울 좀 불러줘! 아니 파울
파울 작전 아니에요. 하나 했는데? 이제 파울 이상했는데.
파울 왜 한 거야? 내가 하겠다는데.
파울 내가 한 것만 해도 2개 3개인데.
천천히 천천히.
나이스 멀었어.
몇 개요?
하나만 더.
심판 심판. 그리고
심판 파.
아, 돼. 원래는 되는데 여기서 모르잖아. 그럼 내 잘 쓰잖아.
그래서 샤키오리 한국에서 하면 어앤 그러니까 공을 가지도 않는데 사이드에서 잡아버리면 어앤. 아, NBA만 되는 거야?
한 명, 한 명. 한 명, 한 명만, 한 명만.
자, 원샷.
넣어야 돼?
오!
일단 good shot, 일단 good shot. 마무리해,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 플레이해, 플레이. 플레이.
시간이 안 나.
내가 들어갔다 왜 일하고 싶었는데 이게 나.
야, 왜 이래 그러면은.
공 받으러 와요, 공 받으러.
아! 10초, 10초. 10, 9, 6.
아니 타임! 시간 남았잖아.
끝났어, 끝.
시간 남았잖아.
뭐 한 2초? 1초?
1초 1초.
뭐 한 1초 정도 줄 수 있어요.
1초 1초. 아니야, 남았어. 아까 한.